아, 아, 어, 이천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오전 네 시 삼십삼 분. 조금 전에 돌아와서 일기 영상 남기고 자려고 한다. 어. 오늘은 이제 어제 그런 저녁을 먹고 그래도 일단은 준비를 하자 싶어서 이제 여태까지 정신없이 알엔에이 추출 못했던 거 다 하고 오늘 일단 오늘 새벽에 샘플링 제외하고는 전부 이제 어, extraction을 다 끝냈지. 그리고 큐피씨알 구십육 웰 plate 가득 채워서 세 판 돌리고 또 뭐 여러가지 마우스 현황 체크하고 또 뭐 그 마우스 쪽 관련해서 그 무슨 자료 제출을 해달라 그래서 그것도 제출해 드렸고 사자성어도 적었고 어, 또 뭐 했지? 고양이들 밥도 다 챙겨줬고 어, 어, 야, 보고서 양식도 받았고 인큐베이터 물도 교체했고 아이에이씨유씨 수정도 했고 폐기물도 버렸고 샘플링도 다 마무리를 지었다. 와, 진짜 힘들다. 내일은 이제 나머지 큐피씨알 아마 한 번 알엔에이 extraction 한 번에 큐피씨알 한 번 정도 돌리면 이제 지금까지 다 가지고 있는 샘플의 데이터는 다 이제 구할 수 있을 것 같고, 오늘 구십육 well plate 가득 채워가지고 세 판을 돌렸기 때문에 그거 이제 잘 데이터 뽑아가지고 정리하는 게 아마 내일은 가장 클 것 같다. 어. 어. 그리고 내일은 아니 뭐 내일 할 건 내일 하고 아, 오늘은 그렇게 시간을 보냈다. 어. 저, 내가 잠을 제대로 뭐 이렇게 지금도 그렇지만 제대로 못 자서 한 저녁 때쯤 한 일곱 시, 여덟 시부터 한 아홉 시 반까지는 그냥 뭐 유튜브를 보거나 막, 아, 막 이러고 있으면서 시간을 보냈고, 그 이후에 좀 정신 차리면서 또 잠 깨려고 좀 웃긴 거 틀어놓고 유튜브로 뭐 이러면서 이제 세 시 넘게, 어, 세 시 반 넘게까지 이제 연구실에 있었고, 마지막 큐피씨알 돌려놓고 지금 왔고 정리 다 끝냈고, 딥 프리저에 내가 rack을 많이 쓰고 있었는데 그것도 정리 좀 했고, 박스를 좀 더 사야 될 것 같고, 뭐 그렇다. 어, 어, 그렇다.
아, 그리고 내려오는데 오늘 밤에는 비가 오더라고. 그래가지고 아, 고양이들 또 밥 젖었으려나 했었는데 다행히 이제 비를 못 피하는 곳에 있던 그 뭐냐 밥그릇을 다 이제 다 먹어서 비어져 있고 어, 있는 거는 다 확인을 하고 왔었지. 어, 고양이들이 보이면 캔을 줬었, 줬었을 텐데 내가 한 여섯 개는 들고 갔거든. 근데 보이는 애가 없어가지고 내가 늦기도 했었고 이 밑에만 좀 기다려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서 걔만 오늘 뭐 캔도 많이 들고 갔겠다 두 개 챙겨주고 왔다. 다행히 막 찬바람이 부는 비가 오는 게 아니라서 아, 어, 그냥 캔 두 개나 챙겨주고 먹고 <laughs> 지금 이렇게 일기 영상 남기고 있다. 아, 그거 말고는 없어서 빨리 잠을 자면 될 것 같아. 일단은 일단은 데이터 다 만들고 보고서 양식에 맞게 작성을 하고 일단 검사 받는 걸로 포인트 맞추자. 하, 일단은 신경 그쪽까지 쓰지 말고 어, 일단 할 수 있는 거는 일단 하고 있자. 일단 해봅시다. 오늘 여기서 끝. 이십삼 년 일월 십삼 일 네 시 삼십팔 분. 오늘 여기서 이거는 십이 일 목요일 일기 영상 오늘 여기서 끝.